크하, Christian hi라는 뜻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나온 여러분들을 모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기세가 좀 수그러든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확산되고 있는 중이고 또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각자 마스크 착용과 또 손 씻기 등의 위생관리 확실히 하시고 또 나라와 또 세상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얼굴을 못 보다 보니까 또 서로 <laughs> 살아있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여부가 궁금한데 지금 이 얘기를 듣고 계신 분들은 단톡방에 크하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부끄럽네요. 진짜 유튜버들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소식을 잠시 전하면 코로나로 인해 연기되었던 신입생 전도와 그리고 이제 셀 개편 등 많은 활동을 다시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제 개강이 한 4월 초쯤으로 연기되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상황이 또 너무 어렵다 보니까 과연 잘 될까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들고 또 두렵기도 합니다. 그러니만큼 더욱더 하나님의 지혜가 너무나도 필요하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임을 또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마음 모아서 같이 기도 부탁드리고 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께 거하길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수환 목사입니다. 이번 주도 또 아쉽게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네요. 그렇지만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그 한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이에요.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은 편지를 보낼 때 자신 어떻게 소개하나요? 저는 뻔뻔한 손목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하는데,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 일곱 교회에게 쓰신 편지 중에 한 교회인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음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편지를 보냈을 때 자신을 뭐라고 소개를 하냐면,
각 교회마다 하나님이 다르게 소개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이렇게 소개해요. 2장 1절 한번 보세요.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세요. 1장 20절에 보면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다라고 얘기하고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라고 말씀하고 있으세요.
그러니까 각 교회 사자, 즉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맡으니 말씀을 전하는 자, 사자, 우리 오늘날로 사역자죠. 그런 사역자를 하나님이 붙잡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붙잡고 있다라는 단어가 크라테오라는 이 단어가 굳게 지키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요한복음에서 달리다굼 하시면서 죽었던 소녀를 일으켜 세울 때 손을 잡다, 잡아서 일으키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교회 사역자들을 붙들고 굳게 붙잡고 있고 잡아 일으키고 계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 즉 일곱 교회로 대표되는 모든 교회 사이를 거니신다라는 분이에요. 사이라는 메소스라는 단어가 한가운데 있다, 중심에 있다, 가장 깊은 곳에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들의 깊은 곳, 교회들을 은밀하고 세밀하게 살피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를 다스리고 운행하고 계시고요. 사역자들을 잡아서 지금도 일으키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때로 교회 밖의 세상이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가 왜 저러냐고 손가락질하기도 해요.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우리는 그런 손가락질 때문에 요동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교회 가장 깊은 곳에서 교회들을 운행하고 계시고 교회들을 살피고 계시고 또 우리 연약한 사역자들을 붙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사역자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서로 서로를 돌아보며 함께 지어져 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모든 교회들은 다 건축 중이에요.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교회는 다 연약해요. 그러나 그 연약함까지 아신 하나님께서 문영혼을 살리시는 도구로 우리 교회들을 이렇게 깊은 곳에서 지키고 계시고 사역자들을 붙잡고 계신다라는 거 우리가 믿기 바래요.
그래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더욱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교회를 운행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를 칭찬을 하세요. 2절, 3절, 6절 한번 보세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하나님이 올바른 행위도 아시고 모든 수고도 아신대요. 새벽부터 밤까지 헌신하고 사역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신대요. 그리고 교리도 올바르대요. 거짓 선지자들을 골라내는 교리도 올바르게 세워져 있대요. 그리고 또 니골라당의 행위도 미워했대요. 니콜라이테스라는 걸 그대로 옮겨온 단어인데 이게 니콜과 라이테스가 합쳐진 단어예요. 니콜은 여러분이 잘 아는 그 나이키의 어원이에요. 그 정복한다, 승리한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라이테스라는 단어는 헬라어 사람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정복한다, 사람이 중심에 있다, 사람이 승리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걸 오늘날로 뭘로 표현하냐면 인본주의예요. 니골라당은 교회에서 사람이 인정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되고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기뻐하게 하는 게 바로 니골라당이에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요.
사람을 중심에 두는 인본주의, 세상과 타협하면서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을 하고 계세요. 행위도 올바르고 그 수고도 하고 있고 이렇게 교리도 잘 세워가고 있고 니골라당이 따라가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이런 아름다운 교회였다라고 칭찬하고 있어요. 이렇게 살아내려고 교회가 몸부림치고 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칭찬 많은 에베소 교회예요. 한 가지 책망을 말씀하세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뭐라고 책망하시냐면요, 왜 처음 사랑 버렸느냐 라고 말씀하세요. 사역 참 잘하고 교리도 올바르고 올바른 행위도 있어요. 인본주의, 세상의 것들 따라가지 않고 세속주의 따라가지 않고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중심에 두지 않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며 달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처음이란 프로토스란 단어가 첫 번째 이런 뜻도 있지만 최고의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의 사랑이 최고의, 가장 최고의 사랑을 버렸다 이런 뜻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이건 요한복음 21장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보면 이해가 돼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주님이 물으세요. 베드로한테. 원어를 살펴보면 이 사람들 이것이요, 이것들로 번역해 볼 수도 있어요. 베드로가 고기 잡는 데 필요한 이 장비들, 이 먹고 사는 이것들, 너를 만족하게 하는 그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지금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세요. 잃었다라고 하지 않고 버렸다라고 하세요. 잃었다는 내 의지가 포함되지 않아요. 나도 모르게 잃어버린 건데, 버렸다는 내 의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내가 버린 거예요. 사역을 열정으로 하고 행위가 올바르고 수고가 있고 교리도 바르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을 기쁨에 모시며 인본주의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다라고 외치고 살아가는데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그 처음 사랑을 버렸다 라고 책망을 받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올바른 교리가 있고 아무리 올바른 행위가 있고 사역을 열정적으로 수고하며 밤새도록 멋지게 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발버둥을 친다고 해도요, 이것들 때문에 그 사랑을 버렸다면요, 하나님께 책망받는 교회가 인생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좀 이 음성 앞에 서면 좋겠어요. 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보세요. 우리 교회들, 우리의 모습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너무 흡사한 것 같아요. 교리도 올바르고 행위도 올바르고 헌신도 많고 수고도 많이 하고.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 주님이 묻고 계세요. 이 음성 앞에 서면 좋겠습니다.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음성 앞에 달려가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책망하시고 그냥 끝! 이렇게 하고 끝내지 않으시고요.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길까지 알려주세요. 5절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떨어지다가 핍토라는 단어인데 히브리서 11장 30절에서는 무너지다 이렇게 사용되고 있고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허물과 죄로 우리가 죽었다라고 할 때 허물이 떠난다, 떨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서 떨어져서 생명이 무너지고 죽음의 자리에 앉게 됐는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뭐라고 하시냐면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성경에서 회개는 회개 기도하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유턴이죠. 돌아오는 거예요. 완전히 삶을 돌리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 때문에 그 사랑을 버렸는지 기억하고 다시 유턴해서 돌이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올바른 행위와 수고를 하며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열정으로 사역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어떤 것 때문에 그 사랑을 버렸는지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그러시면서요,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말씀하세요. 아니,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행위를 가지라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제가 예전에 뜨겁게 연애할 때는 막 맛집을 찾아다니고요, 막 지금 제 아내와 막 예쁜 카페 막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막 좋은 곳 다녔죠. 그런데 이제 결혼 8년 차쯤 되다 보니까 이제 사랑에 익숙해졌는지 <laughs> 오랜만에 데이트할 시간이 생겼는데요. 제가 뭐 했는 줄 알아요? 집에서 짜장면과 탕수육을 시켜 먹었어요. <laughs> 아주 무드 있는 남자죠. 그런데요, 행궁동에 그 푸설기, 푸백설기가 파는 그 카페 이름 잊어버렸는데 거길 갔는데 글쎄 그 카페를 문을 열고 들어가서 푸설기를 시키고 자리에 앉자마자요, 예전에 연애했던 그 뜨거운 사랑이 다시금 제 속에 꿈틀꿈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에올인가? 무슨 미국 피자집도 가기로 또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 있어요. 처음 그 행위만 했어요. 푸설기를 사러 가는 그 예쁜 카페에 가는 행위만 했는데 글쎄 저는요, 그 처음에 그 사랑이 제 속에 꿈틀대면서 사랑이 회복되더라고요. 제가 10대 방황을 그렇게 하다가 그 늦은 밤에 강대상 앞에 달려가서 거기만 앉았어요. 그 예전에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 했던 그 행위를 했는데 글쎄 제 마음에 뜨거운 사랑이 다시금 불지펴지더라고요. 처음 행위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처음 행위가 우리 속에 그 처음에 그 뜨거운 사랑을 다시금 가져오는 그런 도구로 사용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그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울 때 그 행위를 하고 있나요? 그 행위를 하고 있는지 하지 않는지가 처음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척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오늘 나의 행위는 어떤가요? 혹시 저처럼 하나님한테 짜장면이나 시켜 먹자고 <laughs> 이런 무드 없는 이런 사랑을 다 잃어버린, 어쩌면 영적 기억 상실증에 걸려서 그 뜨거운 사랑 행위까지 다 잊어버린 이런 자리에 있는 건 아닌지 우리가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그 처음 행위를 했던 그 장소에서요, 그 시간에서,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렇게 처음 사랑을 회복한 이기는 자한테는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해주신대요. 이 하나님 낙원 어디예요? 생명나무 있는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이 왜 갑자기 이기는 자에게 에덴 동산 얘기를 하실까요? 우리가 처음에 그 사랑을 잃은 그곳 어디예요? 우리 인간이 처음 하나님의 사랑을 잃은 그곳 에덴 동산. 하나님은요, 그곳에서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사랑을 잃었던 그곳에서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처음 행위, 그 에덴은 어딥니까? 그 장소는 어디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요. 지금도 그곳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그 사랑을 회복했던 푸설기 파는 그 카페처럼, 제가 10대 때 그 처음 그 사랑을 만났던 강대상 앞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행위, 그 장소, 그곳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자리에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만 더 살펴보면요, 이렇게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사람을 7절에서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세요. 이기다, 니카오라는 게 정복하다 이런 뜻이에요. 정복자를 가리치는 단어예요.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거는 이렇게 정복자처럼 그런 삶을 살아내는 자다라는 거예요. 정복자 같은 헌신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정복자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막 뭐 알렉산더 대왕, 막 역사에 있는 그런 막 징기스칸 이런 사람 생각해 보세요. 안락하게 살 수 있나요? 아니에요. 먹는 거 못 먹고 절제하고 하고 싶은 거 못 하고요. 정복하면 다 하리라. 그 정복날을 앞두고요, 절제하고 인내하고 참아가면서 달려가요. 그래서 주님도 이것을 몸소 보여주셨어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40일 금식하시고요, 돌을 가지고 떡 안 만드셨어요. 새벽같이 일어나서 기도하시고요, 머리 둘 곳이 없을 정도로 달려가셨어요. 이 이겼다라는 정복자의 삶을 사셨다고요. 왜 주님이 그렇게 고생하면서 인내하면서 정복자의 삶을 사셨나요? 우리를 사랑해서요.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은 이기는 자의 삶을, 정복자의 삶을 평생을 살아내셨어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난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주님은 전염병으로 혼미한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올바른 행위도 있고 수고하는 사역도 하고 교리도 바르게 세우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쁘게 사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그런데 우리 속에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있는지라고 되물으세요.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처음 사랑 회복을 원하시면서요, 간절히 그곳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이것들 때문에 사랑을 버렸던 우리 그곳으로 가서요, 이것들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그럴 때 우리를 통해 세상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전염병 때문에 혼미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처음 사랑, 그 큰 사랑을 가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2절 찬양했습니다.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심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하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자, 내 안에 가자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우리 같이 목소리 높여서 내 안에 가자, 내 안에 가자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모든 것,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우리 같이 첫사랑 회복시켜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정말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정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저희들이 하나님 정말 탐하였고 또 주님으로부터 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님, 저희들이 처음에는 아버지 주님께 예배드리며 또 주님을 위한 삶을 살겠다고 주님의 그 하나된 일꾼이 되겠다고 저희들이 다짐하면서 아버지 점점 더 나아갈 때 저희들의 만족을 또 구하고 아버지 주님 안에서 만족을 구하지 못한 저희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주님 안에서 저희들이 예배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예배 가운데 나오게 하심을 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심을 주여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 드려지는 살아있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잊지 않고 예배드리러 나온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혼란한 가운데 코로나로 인하여 혼란스럽고 또 심란한 가운데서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로 나온 이 모든 자들에게 안식과 또 평안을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clears throat> 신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학교에서 정식적으로 수업은 하고 있지 않지만 이제 저희가 신입생 사역을 계획하려고 합니다. 신입생 전도와 또 새롭게 셀 개편, 기도회와 바이블 런치 등 많은 행사들을 저희가 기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상황이 어려워서 그것들을 저희 힘으로 결코 할 수 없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만 뜻대로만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기도와 성령으로 하나님 간구하오니 주여 주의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한 말씀 가운데서 전해주신 또 저에게 들려주신 그 주의 음성들을 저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뿐만이 아니라 일주일뿐만이 아니라 살아가는 그 평생 동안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뜻대로 그 말씀대로 저희가 순종할 수 있도록 주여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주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옵시고 또 속히 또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또 시기가 오기를 구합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사랑합니다.